안녕하세요. 엄빠랑 나랑 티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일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모양과 시각입니다. 오늘은 서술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시계는 아홉 시 삼십 분을 잘못 나타낸 것입니다. 오른쪽 시계에 바르게 나타내고 잘못된 이유를 써보세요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생각 일, 아홉 시 삼십 분일 때 바늘을 가리키는 것을 알아봅니다. 자, 긴 바늘은 자, 육을 가리키고요. 짧은 바늘은 구와 십 사이를 가리킵니다. 자, 그러면 잘못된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잘못된 부분을 자, 긴 바늘 육을 가리키고요. 그 다음에 짧은 바늘은 구와 십 사이, 어, 아니네요. 구와 십 사이인데 구에 가게 그렸기 때문에 어, 짧은 바늘이 틀렸습니다. 자, 짧은 바늘 틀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짧은 바늘이 구와 십이 사이를 가도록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긴 바늘 육에 가고요. 짧은 바늘은 구와 십 사이 가도록 그렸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글로 나타내 볼게요. 자, 자, 아홉 시 삼십 분은 시계의 짧은 바늘이 구와 십 사이를 가리켜야 합니다. 그런데 짧은 바늘이 구를 가리키므로 잘못되었습니다. 따라서 짧은 바늘이 구와 십 사이를 가리키게 그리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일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모양과 시각 음, 서술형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